Good morning. 원희는요? 원희 씨 아침 운동 하신다면서요?
아, 인지트레이닝.
저 먼저 재면 돼요?
이 주로 하자, 이 주로.
지금 육십일 도 영. 아,
이 핸드폰 그런 건가 봐.
오, 오케이.
오, 오케이.
가게 전체 사람의 커피를 쏜다는 거야?
어. 아, 사람들 거 다 사래.
아, 그래?
라지로 사도 돼?
당연한 거 아니가? 커피는 라지 사이즈부터야.
그치, 우리 라지만 먹어서 좀 더.
멍멍아.
전부 다 아워라면 되나?
롱 블랙 먹는데. 아롱.
아이, 오늘 귀찮고로. 나 통일해버리자, 솔직히.
메뉴.
아, 나 진짜 귀찮고로. 아이.
머핀 브레이크. 오픈.
짜잔.
아, 우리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불 한번 피우자.
아, 좋습니다. 불멍합시다.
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캠프파이어 함 하자.
맞자. 뭐가 특별한지 모르겠는데 특별하다.
몸무게 정상 복구된 날. <laughs> 기념.
몸무게 돌아간 날.
어, 캠프파이어 한번 해보자.
음.
불 좀 줘봐라.
너 약간 유튜버 컨셉이 병맛이니?
아니.
아니 약간 또라이니?
안 돼.
<laughs> 달팽이 다음에 모기향 불멍 <laughs> 올려보는 거 어때?
내 감동 실화인데, 내 브이로그.
감동 실화.
Smell good?
불멍.
Smell good? Very good? 오늘 한번 취해보자. 이 향기에.
따라라라.
할 게 많네.
불이 너무 미, 미하다. 야, 불이 보이지도 않는다. 야.
아유.